탈북 청소년들의 건강, 아프기 전에 미리 챙기고 돌본다. 하나원 의료진이 찾아가는 건강검진 서비스. 현장을 지금 만나보시죠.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대안학교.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하나원에서 왔어요.
하나원이요?
예.
통일부 북한 이탈 주민 정착지원사무소의 별칭인 하나원은 처음 남한에 입국한 탈북민들이 정착교육을 받는 곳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원에서 학교를 방문한 걸까요?
아, 요즘 코로나가 이제 장기간 지속되고 그러니까 우리 북한 이탈 주민 중에 과연 의료적인 부분에서 가장 취약한 대상자들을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탈북 청소년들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탈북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대안학교나 이제 이런 데 많이 있는데 부모님들과 떨어져서 있고 또 기숙 생활을 하다 보고 그러니까 그 청소년기에 그렇게 자신의 뭐 건강이나 이런 걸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좀 없다 보니까 대안학교로 찾아가서 건강검진을 서비스를 시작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안 하고 계속 방치하면 이렇게 이가 다 썩어버릴 수가 있어요.
검진팀은 하나원 안에 있는 하나의원 의료진으로 구성됐는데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탈북 청소년들이 재학하고 있는 일곱 개 대안학교를 대상으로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동영상 간단하게 준비했는데 위에 내 위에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laughs> 치과 가서 스케일링을 한번.
먼저 우리 학생들과 또 교직원 선생님들을 이번 기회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어, 반갑고요. 또 우리가 오늘 여기 검진을 한, 하러 온 목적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 상태가 어떤지, 또 그래서 건강 상태를 파악을 해서 어떤 건강 문제가 있다면 그거를 조기에 발견해서 여러분들이 에, 건강을 회복하도록 돕기 위해서 온 거고요.
건강검진에 대한 안내와 청소년 건강수칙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는 사이 학교 일 층은 간이 건강검진소로 변합니다. 이 학교는 남북한 학생들이 한 공간에서 함께 공부하고 체험하는 통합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건강검진 서비스를 희망하는 탈북 청소년 열 명을 비롯해 청소년 서른여덟 명이 검진 대상자에 올랐습니다. 검진은 테이블에 놓인 번호 순서대로 이동하면 되는데요. 우선 문진과 진찰을 받고 체격검사와 시력검사, 기초 활력검사와 인바디, 혈액과 소변검사, 구강검진을 받습니다. 마지막에는 검사 결과를 토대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와의 상담이 있는데요.
뭐 혈압은 별 문제 있는 이런 거는 너 나이에는 별 문제 없어.
예,
오줌 검사에도 특별한 이상 소견은 없고, 뭐 몸무게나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아까 그 검사에서 어, 근육량이 적단 말이야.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예. 네네.
몸무게나 뭐 키는 적당한데 근육량이 적다는 거는 운동을 너무 안 한 거야.
예, 예.
대부분의 탈북민들이 하나원을 거치다 보니 검진 중 만나는 반가운 얼굴이 있습니다.
고마워. <laughs> 잘 지냈어?
네.
어, 어떻게 지냈어?
맨날 학교 다니면서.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너무 멋있어졌어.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야, 나 못 알아볼 뻔했잖아. 먼저 인사해줘서 너무 너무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하나원에 있을 때 제가 하나의원에서 소아청소년 아이들 예방접종을 제가 마쳤었던 아이예요. 근데 <laughs> 수두가 걸렸어가지고 그때 당시 기억이 되게 많이 나는 그런 친구예요. 근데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너무 멋있어졌어요.
평소 건강검진을 받을 기회가 많지 않았던 탈북 청소년들은 하나원의 이번 서비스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하나원에서 나올 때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되게 고맙고 감사하죠. 왜냐하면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나라가 많지는 않은, 많지도 않고 이렇게 세밀하게 뭐 도움을 주진 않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해줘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저희 학교에는 탈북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어, 낯선 땅에 와서 적응하고 공부하느라 굉장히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또 자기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학생들이 좀 더 건강하게 한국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탈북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하나원의 찾아가는 건강검진 서비스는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